삼성전자가 LG전자의 가전제품 이십구 퍼센트 할인 실시에 맞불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삼성전자는 세탁기, 에어컨 등 인기 모델을 기준가보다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할인 행사를 진행한다고 이십 일 밝혔는데요. 삼성전자는 십일월 일일부터 티비와 가전, 모바일 제품을 합리적 가격에 만날 수 있는 코리아 세일 페스타를 진행해왔고 고객들의 뜨거운 호응에 보답하기 위해 온라인으로 확대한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LG전자는 이십구 년 만에 LG트윈스 한국시리즈 우승을 기념해 이십일일 오전 열 시부터 온라인 브랜드샵에서 특정 행사 모델을 대상으로 한정 수량을 이십구 퍼센트 할인 판매하는 LG윈윈 페스티벌을 여는데요. 구체적 할인 품목은 내부적 조율이 필요해 먼저 공지되지는 않았으며 행사 당일인 이십일일 LG전자 온라인 브랜드숍에 공지가 진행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G전자는 티비와 생활가전 사업을 합쳐 올해 삼 분기 매출 십일조 이백육십억 원, 영업이익은 육천백오십이억 원을 거둔 것으로 나타났으며 반면 삼성전자는 영상 디스플레이와 생활가전 사업에서 매출 십삼조 칠천백억 원, 영업이익 삼천팔백억 원을 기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두 회사의 외형은 비슷하지만 LG전자 티비와 가전 사업의 영업이익은 삼성전자보다 일 점 오 배 이상 앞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